드디어 진짜 너를 만나다. 보이지 않아 보이는 곳, 온도. 어이, 시구시구 구독해줘. 저희 시구시구 좋아요 눌러줘. 도와줍쇼. 음, 오월 십오일 자유도서 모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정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이지 않아 보이는 곳 온도입니다. <laughs> 네, 오늘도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민님이 있었기에 저희 온도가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단 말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자기소개 주제는 무엇인지 아시나요?
아, 무엇이죠?
무엇이냐면요. 잠시만요. <laughs> 오늘이 스승의 날이잖아요.
네.
그래서 기억에 남는 선생님, 아니면 나에게 큰 영향을 끼친 선생님을 소개하고 그 선생님께 영상편지를, 아, 영상편지, 음성편지를 한번 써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떠십니까?
아, 네, 좋습니다.
아, 좋으십니까? 네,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되는 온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정민님 먼저죠, 당연히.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아, 저는 생각나는 선생님이 지금 두 분이 계신데, 한 분만 설명, 설- 소개해야 되는 거죠?
네. 아, 두 분 다 하셔도 됩니다.
아, 그러면 저는 한번 두 분 다 소개해볼게요.
네.
어, 한 분은 제가 온도에서 예전에 소개한 적이 있었던 선생님인데, 고등학교 때 저 담임 선생님이셨고, 제가 그때 이제 고등학교 때 진로 때문에
네. 음. 음, 네.
막 쓰고 하잖아요. 뭐 수시도 쓰고 막 이런 거, 장래에 뭐 하고 싶은지 이런 거 쓰고 하는데, 그때 저한테,
네. 네.
그때 저랑 선생님이랑 부모님의 의견이 다 달랐었어요.
음, 네.
근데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특별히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말을 지시를 하거나 막 그러지는 않으셨고, 그냥 어 뭔가 선택할 때 <laughs>
음. <laughs> 네. 왜 그러시죠?
아니, 길만이님, 아니, 길만이님이 들으셨을 텐데 또 얘기해야 되니까.
아, 아닙니다. 저 처음 듣는 척 잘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네.
그럴 때 아, 뭔가 선택을 할 때는 지금 당장보다는 아, 먼 미래를 보고 선택을 하라라고 말을 해주신 게 아니라 뭐 문자나 편지 같은 걸로 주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음, 편지로요.
네. 그때 특별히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딱 그 문장으로만 이야기 들었을 때 뭔가 굉장히 저한테 마음속에 울림이 있었고요.
네. 네.
뭐 지금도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그 문장이 생각이 나요.
음.
네. 그래서 그 선생님이 가끔씩 생각이 납니다. 굉장히 감사한 선생님이죠.
아, 그러면 그 선생님한테 그때, 그때 엄청 감사하심을 느끼신 것 같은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감사함을 담아서 이걸 들으실지 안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한번 음성편지로 남겨보는 거 어떨까요?
네. <laughs> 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어, 선생님, 잘 지내시죠? <laughs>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해주셨던 이야기 듣고 지금까지도
어, 지금 눈물 감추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laughs> 지금까지도 가끔씩 생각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아, 이 선생님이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듣고 있는 저도 되게 감동적이네요.
<laughs> 네. 네.
또 이 감동을 뒤로하고 한 분 더 있으시다고.
<laughs> 아, 네. <laughs>
네,
어, 이 선생님은 왜 기억이 나냐면요.
네,
아, 되게 좋아했던 선생님인데 좀 다른 선생님들이랑 달랐어요.
네. 음,
어떤 점이 달랐냐면 굉장히 쿨하고 뭔가 저희를 방임하는 것 같으나 그런 건 또 아니고 다 보고 계시고 뭔가 저희를 사랑하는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옥죄진 않으셨거든요.
네. 어, 츤데레 스타일인가요?
네, 완전.
아, <laughs>
어, 뭐 다른 반 친구들도 "여기 니네 반 되게 좋겠다." 약간 이렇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종례 시간 같을 때 딱 오셔가지고 "다 왔어?
네, 네,
어, 가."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특별히 인계할 사항이 없으면은 그런 말씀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저는 뭐 그것만 좋았던 건 아니고 굉장히 좋은 점이 많았는데요.
음,
<laughs> 네. 그런 츤데레 선생님이 좀 생각이 나네요.
아, 그 선생님이 그냥 츤데레라서 생각이 나는 걸까요?
생각이 나네요.
아니면 뭔가 정민님한테 어, 즐거운 추억을 주셨다든지 뭔가 사건이 있나요?
아니요. 특별한 사건 저와의 둘만의 사건은 없었어요.
음,
근데 그런 지금까지 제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선생님이셨어요.
음, 그래서,
<unintelligible> 네. 뭐 "해라, 해라." 맨날 다 선생님들 이러시거나 아니면은 뭔가 굉장히 많은 것을 말로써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쪼끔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그 선생님은 그런 선생님들이 아 선생님이 아니었어서
네, 네. 음, 오히려, 오히려 정민님, 그러니까 학생 때 학생들의 입장에서 좀 생각해 주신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뭐, 이- 얘들은 순전히 집에 빨리 선생님이 가고 싶어서 <laughs> 그랬을 수도 있지만,
네. 음. 네. 음. <laughs>
<laughs> 그랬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학생들의 입장에서 빨리 집에 가고 싶어 하니까, 어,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그냥 보내주자 이런 마음으로 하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네. 네. 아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진짜 선생님이 집에 빨리 가고 싶으셨던 건 아니겠죠.
<laughs> <laughs>
네네. <laughs> 그리고 이 선생님한테는 약간 츤데레 스타일로 편지 한번 남겨보는 거 어떨까요?
네. 아 츤데레 스타일로요?
네.
어 선생님 뭐 뭐라고 해야 되죠?
끝이죠.
<laughs>
아, 네. 좋습니다. 여기, 여기까지 선생님. <laughs> 딱 한마디, 한마디만 하신다면.
한 마디만 하신다면 "아 선생님 너무 보고 싶네요."
네. 아, 여기까지. 좋습니다.
네. <laughs>
아, 또 정민님 스승의 날에 맞아서 연락처 아시나요?
아 몰라요, 연락처를.
아, 연락처를 모르시는구나.
네.
옛날에는 그 선생님 찾아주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음,
제가 그래서 얼마 전에 그걸 찾으러 들어가 봤는데 이게 이제 선생님들의 개인 정보여 가지고요.
네, 네네.
제가 시 알고 싶다고 신청을 하면 그 선생님이 수락을 해 줘야 제가 그걸 볼 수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바뀌었더라고요. 예전에는 무조건 다 어느 학교에 어떤 선생님 계시다 이런 게 나왔는데
음,
또 다 개인 정보 때문에 그런지 그렇게 됐더라고요.
아, 그 개인정보가 조금 문제이기 때문에 신청을 한번 해보시지 그러셨나요?
한번 해 볼까 봐요.
음, 신청하셔서 이 기회를 맞아 어, 꼭 연락을 하고 지낸다기보다는 이런 날에 한 번씩 연락을 드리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음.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선생님, 생각나는 선생님 있다면 오랜만에 한번 연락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스승의 날이 지났어도. <laughs> 네, 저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저는 저도 두 분이 생각나는데 한 분만 얘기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음.
성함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임선옥 선생님이거든요.
음.
네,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었어요. 어, 이 선생님이 제가 오 학년 때 부반장이었거든요.
음. 음음.
<laughs> 안 믿기시겠지만 부반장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부반장이었는데 이때 제가 운명적으로 제 끼를 펼칠 수 있는 하나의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음. 무엇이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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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임선옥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씨에이 시간이라고 그러죠. 특기 시간 사물놀이를 하셨던 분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제가 워낙 까불고 다니고 하니까 선생님이 추천을 했나 봐요.
네.
그래서 제가 사물놀이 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
사물놀이 부에 들어가면서 장구를 치기 시작합니다. 덩덩 쿵떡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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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치기 시작합니다. 너무 빠져버린 거예요, 제가. 어, 제가 그때 어머니가 피아노 학원도 하나 보내주셨는데 피아노 학원은 진짜 재미가 없었고 이 타악기 리듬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꽹과리랑 이 리듬이. 그래서 진짜 학, 학교 마치면 그거 연습하고 어, 막 아, 아버지한테 쫄라가지고 장구 사달라 그러고 어, 또 그때 또 럭셔리 보급형 장구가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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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학교에 널, 널려 다니는 장구가 있고요. 좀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장구가 있습니다. 그 장구를 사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육 학년 때 이제 꽹과리를 치게 되고요.
음. 어.
어, 육 학년, 그러니까 오 학년 때 제가 오 학년 말에 다른 학교로 전, 전학을 갔거든요.
음.
그래도 제가, 어, 오 학년 때 했던 사물놀이를, 어, 하고 싶어서, 어, 계속 하게 됩니다.
음.
중학교 일 학년 까지 딱 한 만 삼 년 정도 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저의 끼를 조금 일깨워 주신 분이시고, 그다음에 제가 그 예술 계통의 맛을 본 거잖아요. 음, 그래서 또 예술 계통으로 먹고 살았었고, 지금도 그런 비슷한 일로 하고 있고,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를 어, 인도해준 선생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어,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coughs> 음.
제 특기, 특성을 보고 어, 알려주신, 길을 제시해주신 그런 선생님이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거의 매일 붙어 있었습니다.
음.
부반장이죠. 그 다음에 부활동도 같이 하죠.
음.
이러니까 선생님이랑 정말 많은 어, 추억?
음.
그러니까 정말 기억에 딱 나는 추억은 많진 않은데 그 선생님의 그 모습, 따뜻함?
음. 음. 음.
음, 그런 게 많이 기억에 남, 남습니다.
음.
지금은 연세가 좀 한 오십 대 중반 되시지 않으셨을까? 제가 초등, 어, 오십 대 중반이나 오십 대 후반 정도 되지 않았을까?
어.
저희 어머니 세대랑 비슷할 것 같아요, 나이가.
음. 음.
아, 지금 어디서 교장 선생님 하고 계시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부산에서, 제가 고향이 부산이라서 부산에서 다녔었는데 갑자기 그 선생님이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 선생님한테 연락을 드리려고
네.
그 사이트 가서 찾아봤거든요.
네네.
근데 임선옥이라는 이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동안 막 계속 선생님한테 한번 연락을 해보려고, 어, 제가 뮤지컬 배우 활동할 때도 선생님 저 이렇게 해서 뮤지컬 배우 활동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 드리려고 했는데, 어, 찾지를 못했습니다.
어. 네. 아. 초등학교 앨범 없으신가요?
제가 졸업을 다른 데서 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초등학교 앨범에 전화번호도 없고, 아, 안타깝더라고요.
음.
어, 네, 그래서,
안타깝네요. 이거 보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도 여- 영상, 아, 음성편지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한번 네.
볼륨을 올리고, 선생님, 아, 음악이 나오면 시작을 할게요. 아, 네. <laughs> 선생님, 진영입니다. 그때 정말 조금 했던 진영이가 이제 삼십 대가 되고 거의 어, 부록을 바라보는, 부록을 바라보는 <laughs> 나이가 돼버렸네요. 아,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음, 여러 가지 예술계통 활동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밖에 없고, 한번 뵙고 싶습니다. 어, 수소문에서 찾았지만 선생님을 찾을 수 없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 그래도 언젠간 저희가 만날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항상 건강히, 건강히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괜찮았나요?
아, 너무 좋네요.
어, 혹시 갑자기 코가 훌쩍거리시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방송사고인가요? 아, 네. 너무 또 오랜만에 선생님 통해서 이야기해보니까 재밌네요. 네. 그러면 이 감동적인 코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한번 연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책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